사사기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노아가 그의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우리는 필히 죽을 것이요. 부부는 서로 참 다릅니다. 달라서 좋아하고 그래서 결혼하지만 달라서 힘들어하고 그래서 헤어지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것 때문에 천국과 지옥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오래 살면 닮습니다. 때로 얼굴도 닮아가고 성격도 비슷해집니다. 그러나 한 가지 공통점은 사람들이 나이, 남자들이 나이 들수록 아내에게 더욱 의존적입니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어떨까요? 비슷합니다. 나이 들면서 마노아가 더욱 기울어가는 모습입니다. 직관력이나 분별력, 판단력이 다 아내만 못합니다. 아내가 다시 천사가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 달려와 그를 만났지만 천사가 베푼 이적을 보고 그가 하늘로 올라갈 때까지 정확히 그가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마노아는 그를 선지자쯤으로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염소 새끼를 대접하려 했고 이름을 물었습니다. 내 이름은 기이해서 이해할 수 없는 이름이다. 천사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하늘로 올라가자 마노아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아내를 쳐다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만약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실 생각이었다면 우리 손으로 드린 번제와 곡식제물을 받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부부의 대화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마노아가 아니라 그의 아내에게 먼저 찾아간 이유를 알게 됩니다. 마노아에게 먼저 찾아갔으면 그는 기절했을 것입니다. 남자가 모든 것을 책임지던 그 옛날 사사기 시대에도 여자들의 담대함이 곳곳에 묻어납니다. 오늘날은 어떨까요? 여자들의 활약에 미래가 달렸습니다. 하나님은 어차피 양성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둘이 합쳐 하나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제발 서로 쪼개져서 반쪽만도 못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하나님은 얼굴 보고 싶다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얼굴을 보면 못 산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뒷모습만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금기를 풀어주셨습니다. 네 마음이 깨끗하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예수님은 친히 그 얼굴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일상에서 그 얼굴 드러나기를 갈망합니다. 부부로서, 부모로서, 친구로서 서로 그 얼굴 되기를 소망합니다.